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RC NEWS입니다. 우리 공사는 지난 십육 일 본사 KRC 아트홀에서 기존의 경영 방식을 ESG 경영 체제로 전환하기 위한 첫걸음인 ESG 경영 선포식을 갖고 농어촌의 그린 가치 이공삼공 비전 달성에 본격 나섭니다. 이에스지는 환경과 사회적 책임, 투명한 지배구조 등 비재무 요소를 반영하는 기업 경영 방식으로 공사는 지난해 KRC 뉴딜 전략을 수립하여 ESG 추진 기반을 마련한 데 이어 올해는 탄소 중립 선도와 농어촌 사회적 가치 창출, 함께하는 공영기업 실현에 적극 나설 계획입니다. 이날 선포식에서 김인식 사장은 이에스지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며 ESG 경영을 적극 실천하여 이에스지의 가치가 농어촌 곳곳에 공유되고 전파될 수 있도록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사 안전진단본부는 대구 보훈저수지를 시작으로 오는 십일월까지 저수지, 양배수장, 방조제 등 전국의 농업기반시설 칠백육십사 개소에 대한 정밀 안전점검과 안전진단을 실시합니다. 특히 이번 점검은 상대적으로 재해에 취약한 소규모 시설의 안전 강화를 위해 법정 의무 대상이 아닌 삼십만 톤 미만 저수지 사십오 개소를 추가하여 정밀 안전진단을 진행합니다. 공사는 농어촌 정비법에 따라 삼십만 톤 이상의 저수지는 오 년 주기로 정밀 안전진단을 실시하고 백만 톤 이상인 경우 일에서 삼 년 주기로 정밀 점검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공사는 향후 비상대처 계획 수립 범위를 삼십만 톤 이상 저수지에서 이십만 톤 이상으로 확대하여 선제적인 재난재해 대응 체제를 구축한다는 방침입니다. 김인식 사장은 농업 기반 시설의 안전은 농업과 농촌뿐만 아니라 국민의 생활과도 직결된 만큼 철저한 점검과 사전 대비로 안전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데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공사 기반사업처는 공사의 수리수문 전문 기술력을 담은 수리수문 설계 시스템의 기능을 확장하여 민간 기업과 학회 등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공개합니다. 수리수문 설계 시스템은 공사의 오랜 물관리 경험과 기술을 전산화하여 수리시설 설계 시 수문량 분석과 수리 해석이 가능하도록 구축한 시스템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 무료 개방 이후 현재까지 약 사백여 개의 민간 기업과 학술단체 등에서 시스템을 활용한 바 있고 사용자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공사는 이번에 기존의 테이블 형식의 입력 화면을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변환하고 트리형 메뉴를 고조하는 등 사용자 편의성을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특히 기상청 관할 전국 칠십육 개 관측소의 일별 기상자료와 시간별 강우 자료를 데이터베이스화하여 확률 강우량 산정 과정을 간소화하고 기상자료 통계 처리와 기상 분석을 부가 기능으로 제공하는 등 적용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농어촌 자원개발원은 이 년 이상 농촌에서 재능 나눔 활동을 지속적으로 펼쳐온 개인과 단체를 대상으로 한 제육 회 대한민국 농촌 재능 나눔 대상을 공모합니다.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주최하고 한국농어촌공사가 주관하는 대한민국 농촌재능 나눔 대상 분야는 지역공동체 및 경제 활성화, 주민 건강과 복지 증진, 생활과 마을 환경 개선, 주민교육 및 문화 증진 등 네 개 분야로 포상 규모는 정부 포상과 농정 포상, 국회 포상, 공사 포상 등 총 이십일 점입니다. 시상식은 농촌 재능 나눔 분야 전문위원회로 구성된 심사위원회 심사를 거쳐 오는 십일월 열릴 예정입니다. 공사 농어촌연구원은 지난 구일 본사 무궁화 이 실에서 연구성과 보고회를 열고 시설 안전을 비롯해 지역경제, 미래농업 등 일곱 개 분야 열여섯 개 연구성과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보고에서는 우수 연구 실적을 인정받은 개인과 연구과제 최대 제한 부서에 대한 포상도 진행되었는데, 개인 표창은 경남 합천지사의 박윤호 부장과 화환사업단의 김대의 차장이, 그리고 부서 포상은 기반사업처와 환경지질처가 영예를 안았습니다. 김인식 사장은 농어촌연구원은 육십여 년의 역사와 함께 국내 유일한 농공학 연구기관으로 농어촌 소득증대, 지역개발, 환경에너지 등의 다양한 연구를 통해 우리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고 농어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개발 관련 부서 간 유기적인 협력체제 구축으로 농어촌 뉴딜 전략의 실행력을 확보하기 위한 지역개발 오 부서 협의체 일 차 회의가 지난 십 일 본사 무궁화 일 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회의는 농촌개발처, 어촌수산처 등 지역개발 관련 오 개 부서와 각 지역 본부별 지역개발센터장 등이 참석하여 부서별 이천이십일 년 핵심 활동 계획을 공유하고 농산어촌 지역개발 공간 정보 시스템 시연과 농촌협약 전문성을 제고를 위한 토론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지역개발 오 개 부서 협의체는 지난해 구성되어 지역개발 관련 현황을 조정하고 주요 이슈를 공유하는 협업 창구의 구심점 역할을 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 성과를 바탕으로 신규 사업 추진에 대한 역량을 강화하고 케이알씨 지역개발센터의 내실 있는 운영을 통해 농촌 협약에 대한 전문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경상권 해양치유의 랜드마크가 될 경북 울진 해양치유센터가 소나무 숲과 바다가 공존하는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어촌수산처는 이월에 진행된 건축 제안 공모를 거쳐 지난 오일 설계 업체를 선정하였고 십일월까지 설계를 완료하여 울진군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울진 해양치유센터가 완공되며 지역 주민에게 휴식을 제공하는 힐링 공간과 해양 자원을 활용한 치유 관광을 병행할 수 있는 울진의 대표 관광 콘텐츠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어촌수산처는 이 밖에도 강원도 고성과 전북 군산, 경남 통영 등지에서 해양 관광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지역 해양 자원을 활용한 새로운 관광 모델 발굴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거리에는 봄기운이 망연한 삼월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록 몸은 힘든 시기지만 사후 여러분 마음에 봄을 느낄 수 있는 삼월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